육십사 화의 시작은 카메라맨과 토일렛이 도망을 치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새로운 청소기 토일렛이 쫓아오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그 토일렛을 타카맨 타스맨 듀오가 쉽게 제압을 합니다. 이어서 중무장한 폭탄 토일렛과 지맨 토일렛이 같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지맨 토일렛이 도망을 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같이 왔던 폭탄 토일렛은 사실 자폭을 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업타카맨은 혼자서 자폭 토일렛을 정리하고 오고 나머지 토일렛도 손가락 공격으로 쉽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타스맨과 타카맨이 도주한 지맨 토일렛을 추격하며 육십사 화는 끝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육십사 화에서는 타티맨의 등장을 예고하는 요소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신규 토일렛인 청소기 토일렛과 중무장한 토일렛 등장입니다. 사실 이 둘은 신규 토일렛이라기보다는 업그레이드한 토일렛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 등장했던 청소기 토일렛은 사십육 화에 나왔던 토일렛을 업그레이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업그레이드 전에는 눈과 귀를 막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너프를 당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지만 사십육 화에서 눈과 귀를 막아야 했던 이유는 상대가 시네마맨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에 등장한 중무장 자폭 토일렛도 비슷한 점을 찾을 수 있는데요. 우선 업그레이드된 점은 미사일은 펄스 탱크를 녹였던 산성 요소를 추가한 미사일로 바뀌었고, 이번에는 자폭 공격까지 추가되었지만 선글라스는 끼고 있지 않죠. 사십사 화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던 이유가 시네마맨이 상대였기 때문인데, 이번에 두 토일렛이 등장한 이유가 아마도 타티맨의 등장을 예고하는 듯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너무나 친절하게 보여준 Easter egg입니다. 제작자인 다프크붐은 평소에도 자신을 영상에 숨겨두는 Easter egg를 자주 보여주는데, 이번 육십사 화에서는 스크린에도 자기 자신을 보여주고 건물 위에 있는 모습도 정말 너무나도 친절하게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Easter egg를 대놓고 보여준 에피소드로는 사십칠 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십구 화에서 티비우먼과 업타카맨의 등장을 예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조만간 타티맨이 등장할 것 같은데, 이번에 아직 수리가 끝나지 않은 지맨 토일렛도 보여준 것을 보면 아마 육십오 화에서 칠십 화까지 연재 중에 강력한 지맨 토일렛과 티비우먼급의 티비맨의 등장, 마지막으로 업타티맨의 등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은 해외 댓글 반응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이탄 카메라맨의 약점은 산성.
자살폭탄이라도 타이탄 카메라맨을 흠집낼 수 없습니다. 크크.
타이탄 카메라맨이 손가락을 사용했을 때 이십삼 화의 추억이 바로 떠올랐습니다.
타이탄 스피커맨이 날아간 후 지붕에 서 있는 저 친구를 그냥 무시할 사람이 있을까요?